움직이면 이 사람 쏠 거야!
당황스럽다. 나도 강도다. 야, 우리 팀이잖아.
야, 미안하다. 움직이지 마! 뭐야?
경찰이다. 송준근이 인질을 풀어주면 너의 요구 상황을 들어주겠다. 원하는 게 뭐야?
좋아. 현금 5천만 원 준비해라.
여기 있다.
당황스럽다. 이렇게 바로 줄지 몰랐다. 아, 좀 더 부를 걸. 가봐. 좋아. 가자고. 오케이. 당황스럽다. 다 동전으로 줬다. 이씨, 너 장난해!
진정해. 여기에 네 여자친구가 와 있다.
아, 자기야. 아, 자기 원래 그런 사람 아니잖아. 아, 자기 요즘 힘든 거 알아. 근데 내 생각해서라도 제발 자수하자. 어?
자기, 미안해.
아, 자기야!
자기야!
당황스럽다. 내 여자친구다. 야, 뭐하냐, 민혜?
당황스럽다. 양다리인 거 걸렸다. 당황스럽다.